Make America Great Again. 방금 올라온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대통령께 미합 중국이 귀국과 상당한 무역 적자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계속 협력하기로 합의했다는 점과 양국 무역 관계의 강도와 헌신을 보여주는 이 서한을 보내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귀국과 함께 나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더욱 균형 잡히고 공정한 무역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계 1위 시장인 미합 중국의 특별한 경제에 참여하도록 귀하를 초대합니다. 우리는 한국과의 무역 관계에 대해 수년간 논의해 왔으며 한국의 관세 및 비관세 정책과 무역 장벽으로 인해 발생한 장기적이고 매우 지속적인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불행히도 우리의 관계는 상호적이지 못했습니다. 2025년 8월 1일부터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한국산 제품에 대해 모든 부문별 관세와 별도로 25%의 관세를 부과할 것입니다. 더 높은 관세를 회피하기 위해 환적된 물품은 더 높은 관세의 적용을 받게 될 것입니다. 25%라는 수치가 귀국과의 무역적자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필요한 것보다 훨씬 적은 점을 이해해 주십시오. 아시다시피 한국 또는 귀국 내의 기업이 미국 내에서 제품을 건설하거나 제조하기로 결정하는 경우 관세는 부과되지 않을 것이며 사실상 우리는 승인을 신속하고 전문적으로 그리고 일상적으로, 즉 몇 주 안에 처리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어떤 이유로든 귀하가 관세를 인상하기로 결정한다면 귀하가 인상하기로 선택한 수치만큼 우리가 부과하는 25%에 추가될 것입니다. 이러한 관세는 귀국의 수년간의 관세 및 비관세 정책과 무역 장벽으로 인해 미합 중국에 대한 지속 불가능한 무역 적자를 초래한 것을 시정하기 위해 필요하다는 점을 이해해 주십시오. 이 적자는 우리 경제에 대한 주요 위협이며 실제로 우리의 난구 안보에도 위협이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수년 동안 귀하와 무역 파트너로서 협력하기를 기대합니다. 만약 귀하가 지금까지 폐쇄되어 있던 무역시장을 미국에 개방하고 귀하의 관세 및 비관세 정책과 무역 장벽을 제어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이 서한에 대한 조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세는 귀국과의 관계에 따라 상향 또는 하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 귀하는 미합 중국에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귀하의 관심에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트럼프 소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하세요.